여러분 안녕하세요. 홀리입니다. 수요일인 십일일에는 사 점 영 점 일 점 삼 hotfix를 위한 점검이 있습니다. 이번 패치의 정확한 내용은 알려져 있지 않으며 아마 조금 에픽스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. 자세한 내용은 십일일에 올라올 패치 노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사이오닉 전장이 일 일 로테이션으로 언제부터인지 바뀌었으니 그 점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십일일 수요일 핫픽스 사 점 영 점 일 점 삼을 위한 점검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오전 한 시 데스티니 투 서버가 점검에 들어갑니다. 오전 한 시 사십오 분 데스티니 투 서버가 오프라인이 됩니다. 게임이 불가능해집니다. 오전 두 시 핫픽스 사 점 영 점 일 점 삼이 모든 지역, 모든 플랫폼에 적용이 됩니다. 게임이 가능해집니다. 오전 세 시 점검이 종료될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지 못하는 시간은 십일일 오전 한 시 사십오 분부터 오전 두 시까지 총 십오 분 동안이니 새벽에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혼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바이바이.